예수 안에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예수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수 안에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표현들을 하곤 합니다. 기적이다, 기적. 전 세계인들도 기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나라 전자제품 기술이 일본을 앞지른 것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가 놀라서 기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그 스마트폰이 전 세계 스마트폰 그 시장 점유율을 이렇게 볼 것 같으면은 기적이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들어왔던 말 중에 이런 말 우리가 기억하죠? 우리나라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지요? 우리나라가 석유 수출 국가라는 거. <laughs> 기름 한 방울 안 나는데 무슨 석유 수출 국가입니까? 그래서 기적이라는 거예요. 원유를 수입해다가 가공하여서 휘발유, 경유, 벙커시유, 나프타 등등의 이러한 각종 기름을 만들어서 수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수출 품목 중에 1, 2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적이, 기적. 어느 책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도시에 살다가 시골로 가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사람의 글인 것 같아요. 농사를 짓다 보면 신기하게만 느껴지는 것이 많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들깨, 참깨. 하늘에서 비가 내렸을 뿐인데 이 깨들에게서 들기름, 참기름, 기름이 나오다니. 물을 주었는데 어떻게 기름이 나올까? 이것이 기적이 아닐까? 왜 물을 줬는데 왜 기름이 나오냐고요. 신기하죠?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는 양수 속에서 살죠. 그 물이 물, 그 양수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태아가 양수 속에서 익사해 죽었다. 이런 기록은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 또한 기적이 아닐까, 이런 글들을 써놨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야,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구나. 그런데 이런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랍고 위대한 기적이 있다는 것 여러분 잘 아시죠? 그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성탄. 예수 탄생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성경이 기록되기 이전부터 성경은 예언되어져 있었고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이 그대로 응하여진 것, 그것이 바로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다. 다윗의 씨에서 구세주가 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언들을 유대인들은 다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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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려오던 중에 그 말씀 그대로 메시아가 태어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32절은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32절을 다 같이 읽어보세요. 32절 시작. 예, 여기 보니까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이 그에게 다윗의 왕위를 주시고 영원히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 탄생 1000년 전에 기록되어진 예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었어요. 기적이죠, 기적. 1000년 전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거예요. 창세기 22장 17, 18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예, 18절까지 읽었어요. 여기서 강조되는 게 네 씨, 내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네 씨, 여기서 씨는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기록되어 있어요. 단수, 한 분이라는 거예요. 씨, 한 분, 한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어요. 이 예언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어진 이 예언은 예수님 탄생하기 2000년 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언입니다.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었어요. 기적이에요. 기적. 기적. 이사야 7장 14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처녀의 몸을 통해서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실 것이다. 이사야 7장 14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어떻게 오실지 우리에게 오시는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예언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예언대로 오셨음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예언은 예수님 탄생하기 700년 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언입니다. 그대로 성취되었어요. 기적이 기적.
이 외에도 수많은 예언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이 그대로 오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기에 예수님의 탄생은 어쩌다가 이루어진 그 우연의 사건이 아니라 역사적 사건이요 신비로운 기적 사건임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을 보면 말이요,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 한 분이, 예수님 한 분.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만이 주인공이세요. 구약 성경을 보면 오실 메시아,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고 있어요. 신약 성경을 보면은 오신 메시아, 그리고 다시 오실 메시아. 신약에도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말이죠, 오실 것이다 그랬더니 신약에서 오셨다. 아기 예수 탄생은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구약의 수많은 예언들이 오셨다라고 그대로 응하여진 것을 선포하는 그러한 사건임을 알 수가 있어요. 놀랍지요? 어떻게 수천 년 전, 수백 년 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예언들이 어쩌면 그렇게 그대로 응하여질 수가 있었을까요? 예언대로 오셨어요? 성경대로 오셨어요? 기적, 기적, 기적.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성자 하나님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어요. 우리 31절 읽어볼까요? 31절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낮은 곳에 오셨을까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성육신. 왜 그렇게 하셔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왜 성육신 하셨을까요? 왜 인카네이션 하셨을까요? 우리 살리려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인간이 지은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죄값을 제대로 다 치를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창조주세요. 그런데 사람을 구하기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기 위해, 나를 구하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어요. 이것이 은혜요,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어요. 그래서 어느 유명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육신 사건은 오직 믿음으로만 이해해야 한다. 기독교는 처음부터 기적의 종교이다. 기적을 믿지 않는다면 기독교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성육신 사건, 기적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기적이 기적. 더 놀라운 것은 그 기적으로 내가 구원받은 것이 또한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루어 주셨어요. 이 엄청난 기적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어느 추운 겨울에 함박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온 세상이 다 하얗게 하얗게 덮였어요. 그날이 또 성탄절이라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했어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어느 젊은 부부가 성탄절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아내가 목사님 설교를 기억하면서 남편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보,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당신은 믿어져요? 난 믿어지지가 않아요. 남편은 의심하는 아내에게 이렇게 저렇게 아무리 열심히 또 소개를 해보지만은 이 아내는 믿질 않아요. 아무 소용없어요. 그런데 이제 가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집 문 앞에 도착했는데 보니까 말이죠. 집 문 앞에 참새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참새들이. 눈이 와갖고 먹이를 구하지 못하니까 이 참새들이 비실비실 해갖고 그 문 앞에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이 남편이 얼른 집으로 들어가서 빵하고 뭐 이게 먹이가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나와서 그 새들에게, 참새들에게 던져주었어요. 먹으라고 말이죠. 그랬더니 이 새들이 푸드득 하면서 다들 날아가는 거예요. 다들 날아가는 거예요. 그때 이 남편이 소리칩니다. 야, 이 참새들아! 이거를 먹어야지. 너희들 이거 안 먹으면 굶어 죽는다. 그리고 얼어 죽는다. 빨리 와서 먹어라. 소리를 쳐요. 아무 소용없어요. 한 마리도 오질 않아요. 그러자 남편이 그 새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나의 마음을 어떻게 너희에게 전할 수가 있겠냐. 그런데 그 말을 딱 듣는 중에 이 아내에게 번쩍 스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속 사랑을 베풀어 주셨지만은 인간은 하나님 품을 떠났던 거야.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거야. 맞아. 그것이 맞아.
남편의 한마디를 통해서 이 아내가 성육신 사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맞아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전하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기적도 신비도 아닌 오직 사랑일 뿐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죠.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내가 죄에 빠져서 영원한 형벌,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진실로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나를 그 죄에서 건져주기를 원하셨어요. 지옥 인생에서 건져 천국 인생으로 바꾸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죄인이 된 우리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값을 치루어야만 되는 우리들 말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죄값을 치루어야 했어요. 그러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형벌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지옥이 아닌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셨어요. 사랑하시니까 구원하시기를 작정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낸 방법이 뭐냐고요? 하나님 스스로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죄값을 다 치르신 그러한 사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셨던 거죠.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내가 받았어요. 그 엄청난 사랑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성탄. 그 찬송가에 보면은 그 사랑을 노래한 찬송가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304장을 한번 펴보세요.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렇죠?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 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저는 3절이 참 가슴에 와닿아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여러분 우리 3절만 한번 같이 불러보실래요? 1절이 마음에 드세요? 그래도 3절. <clears throat> 우리 3절을 같이 해봅니다. 3절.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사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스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후렴 부분, 하나님 크신 사랑은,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이 엄청난 사랑을 내가 받았어요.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나에게로 오신 거예요. 그렇죠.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만약에 이 지구에 수십억이 살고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나 혼자만이 이 땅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인간이 되어 나에게로 오셨을 것이다. 이 땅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을 것이다. 그 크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봅니다. 기적이 기 적. 여러분, 어떻게 처녀가 남자 없이 잉태를 할 수 있을까? 말도 안 된다고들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일부 불신자들은 예수는 사생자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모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주로 이단들, 사이비 종교에서 자신들의 교주를 메시아로, 재림주로 만들려고 하니까 예수님 있어야 될 그 자리에 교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모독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만들어낸, 지어낸 간교한 거짓이, 그렇다면 어떻게 처녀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말이나 됩니까? 말이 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사실 앞에 믿어집니다. 우리 35절 읽어보시죠. 35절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그죠? 성령이 마리아 너에게 임하시고, 성령, 성령. 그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졌다면은 우리는 믿을 수 있어요. 인간이 했다면 믿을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하셨다면 믿어요. 아멘이에요. 믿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드신 하나님이 그 정도 일을 못하시겠어요? 우리에게 분명히 이것은 기적이지만 하나님께는 상식이에요. 그래서 시편 139편 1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139편 14절 시작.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한 번 더요. 시작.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예. 신묘막측. 신묘막측. 무슨 뜻일까요? 감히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신기하고 오묘하다. 그 뜻이. 이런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도대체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 분이 하셨다고요? 그러면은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처녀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었을까요? 왜 하필은 그 방법을 쓰셨을까요? 궁금하죠? 궁금해요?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구원하겠어요? 죄가 없는 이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죄가 없어야 죄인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방법으로 태어나셨다면 인간에게 흐르고 있는 원죄의 문제와 부딪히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셔야 돼요. 동시에 죄 없는 인간이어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처녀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실 수가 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예수님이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기적이에요. 그리고 처녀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으셨어요. 이 또한 기적이 분명해요. 그런데 이것이 모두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진정한 기적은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사역이요 사랑일 뿐이죠. 하나님이 하셨는데 무슨 기적이겠어요? 그런데 이 엄청난 일이 자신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천사의 그 자신을 통해서 일어날 것이라는 말을 천사를 통해서 들은 이 마리아의 반응을 보세요. 기적이 기적.
38절 읽어보세요. 이 엄청난 사실을, 정보를 들은 뒤에 이 마리아의 반응을 보면 이것이 기적이에요. 읽어보죠. 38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한 번 더요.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럴 수 있어요? 믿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믿음의 안경을 끼면은요, 하나님이 하신 모든 것이 믿어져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모든 것이 은혜로 감사로 다가와요. 믿음의 안경을 끼고 있었던 마리아는 그것을 믿음으로 감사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믿음의 안경을 끼고 살아가는 이들은 이러한 일을 만났을 때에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았어요. 내가 이 엄청난 사랑을 받았어요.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감사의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이토록 엄청난 사랑을 받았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나에게로 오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토록 애를 쓰셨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살리려고 이렇게까지 귀한 사랑을 쏟아부어 주셨구나. 내가 이 엄청난 사랑을 받았어요. 그 사랑 앞에 내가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 내가 이토록 큰 감사거리를 내가 받았는데 말이죠. 살아가면서 요런저런 잘잘한 것들로 인하여서 내가 지치고 낙심하고 주눅들고 열등감에 묻혀있고 교만에 빠지고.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할 일은 감사 외에는 없어요. 감사죠, 감사. 이 엄청난 사랑, 이 엄청난 은혜를 내가 받았으니 감사해요, 감사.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지구촌에 나 하나밖에 없었더라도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내게 오셨을 것이다. 이 지구촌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라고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을 것이다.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그저 감사의 감사. 동시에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내가 받은 이 사랑, 내가 받은 이 은혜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누어야 돼요. 나누어야 돼요. 그리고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이토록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면서 내가 체험하고 내가 받았고 내가 누린 이 사랑, 이 은혜를 나누어야 돼요. 전해야 돼요. 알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말입니다.
감사하고 나누고 전하고, 감사하고 나누고 전하고, 이것만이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그럴 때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서 기적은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탄생 그 놀라운 기적 사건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뜨거운 가슴이 느껴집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했던 그 하나님의 열정을, 우리 하나님의 그 쏟아붓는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엄청난 은혜, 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이제는 그 사랑, 그 은혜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받은 바 은혜 이 사랑을 나누며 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또 예수님이 오신 그 사건 자체를 불신하는 이들이 이 땅에 우리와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내가 받은 이 사랑, 이 은혜, 내가 체험한 이 감격을 전하고 나누며 함께 주님께 감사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